어, 어,
아니, 좆됐다.
우리밖에 안 남았네. 우리밖에 안 남았니?
야, 그래, 니 힐 줄게, 힐 줄게.
이.
가만히 있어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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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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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. 뒤, 뒤, 이거 터진다? 뒤에 거?
응, 확인.
존나 무서워. 존나 튈 거야.
얘들아, 좆됐어.
왜요?
왜, 왜?
오줌 마려.
어?
싸고 와요, 그럼.
아, 지금 어떻게 갔다 와.
아니, 씨. 그냥 참아.
참고 있어.
알았어. 아니면 요구르트 병 갖다 줄까?
아, 안 돼. 그거 가지고.
지랄야?
그거 가지고 안 돼.
아, 진짜 어떻게 그까지. 누나,
아니, 부족해?
아, 부족하. 당연히 부족하지, 미친.
요구르트 병으로?
<laughs> 뭘 당연한 거를.
아, 그래? 요구르트 병이면 충분할 줄.
아, 진짜, 누나 진짜 항상 존경한다, 진짜.
이 정도 드립 안 되나? 너무 센가?
아, 예, 예.
해. 우린 괜찮아.
해도 돼?
어우, 야.
아니, 어디서 뛰지나? 뭔데니?
차고 쪽 창문. 그쪽 창문 말고, 그 연결돼 있는데, 사이트랑.
어우, 씨발.
거기 말고, 거기 넘어왔다. 어, 그쪽.
어우, 야, 미친.
1번.
내 무섭다.
아이씨, 저거 뭔데?
오.
어, 몽탄 접었다. 들어왔다.
아니, 나도 봤는데.
야, 4대1로.
롯데.
진짜 학교에 근육빵빵 미남 있으면 학교 다닐 맛 진짜 많이 날 텐데. 너무 행복할 텐데.
그럼 남고 가면 되잖아.
아, 남고 가고 싶다. 진심 구라 안 까고 남고 원함.
헐.
근데 우리 학교에 남자애가 훨씬 많거든?
어.
근데 잘생긴 남자애는 없어. 나는, 아, 솔직히 안 잘생겨도 돼. 그냥 근육만 잔뜩이었으면 좋겠어. 근육 빵빵맨.
아, 시원하다.
어머!
무슨 일이고.
어머.
Classy, classy. 반짝반짝 classy.
아니다.
<laughs>
어디에요?
여기 1번, 1번.
어디?
이쪽 창문.
아, 무서워. 아이고.
존나 무서워. 난 무섭지 마. 아, 미친, 나 표적 뺐어. 아, 뭐야, 여기 있어, 여기 있어, 여기 개 많아. 으아, 계단에.
확인, 확인, 확인.
빨간, 어, 거기 앞에 그 틈 사이에 조피아랑 하나 더 있어.
어허.
아!
우,
검수요?
그렇게 깝치나. 깝치면 가야지.
싸가 좀 새끼 저거. 저 룩 개새끼 저거. 피자 지만 먹고 지가 부수고 했네, 씨.
미친놈.
또라방 새끼 아니야, 저거.
어쩐지 아까부터 없더라.
그거 양진이 형한테 형이 하는 거잖아. 근데.
<laughs> 야, 나 한 번밖에 안 했어.
야, 여기, 여기, 여기 뚫렸어. 씨발, 좆됐어, 나, 여기. 나, 아으.
야야야. 어우메, 1번 피!
화이팅, 화이팅.
미친 새끼들.
와, 나이스. 개깔쌈. 와, 나 다 왔다, 검수 오빠.
아니, 슈발. 내 거 왜 와?
어, 야, 계란, 계란, 계란. 아닌가? 아,
어디야?
씨발. 어, 이거 안 게.
어떻게 하자고.
몽탄 앞에 두 명이야?
아니, 아, 씨, 아니, 아, 이걸 피하면 오케이.
오, 미친.
똥쟁아. 아, 그럴 수 있지.
안녕하세요.
야야야야야.
Surprise, motherfucker.
나 근데 세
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.
개 많아, 여기.
아, 씨발.
와, 멋있다.
존나 많아. 아니, 뭐 사막에서 오고 있어. 싹바가지 없는 새끼들 방패 달고 있는 애 오고 있냐. 아니면은 야, 우리 비나 2대1로 고래 조질까? 저거 데스매치?
우리가 조져줘.
어,
아, 아니 두 명이서 어떻게 해보지 않을까?
주제 파악하자.
할래요?
괜찮을 것 같은데? 아니 두 명이서 조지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?
그래, 해봐.
해볼까?
네, 네, 네.
너 주제 파악이 덜 됐어, 이거. 한번 맞아봐야 알 수 있어.
아니야 아니야. 근데 옛날에 저기 형들이랑 고래랑 이렇게 데스매치 한 적이 있거든. 근데 은근 나 킬 많이 했어. 내가 예전
고기방패 가라. 야, 우리 살금살금 가자. 소리 안 들리게.
야, 이거 방패 없냐? 야, 잠깐만, 좆됐다.
왜?
방패 없네? 어씨.
2층에서만 싸웁시다, 이거. 양심 있으면.
아, 오케이 오케이.
네. 저는 1층에서 바닥에서 위로 쏠게요, 근데. 님은 2층에만 계세요?
팀 킬 안 되네. 아.
아니,
2층이야, 애초에?
어, 2층이야.
응. 우리 2층이야.
나는 1층이지만.
너 1층 언제 내려갔냐?
아까 발 헛디딤.
아, 그래?
올라가는 길 찾는 중이야.
<clears throat> 빨리 올라와, 빨리 올라와. 뭐해?
아니, 올라간다고.
아, 왜 이렇게 늦고 있어, 진짜.
아니, 어디야, 여기?
아니, 이제 오! 오! 아, 안 돼!
나!
안 돼! 오!
아니, 아,
아, 개꿀띠!
야, 빨리 와!
<laughs>
앙, 개꿀띠.
아, 잡았어? 아, 오케이. 아, 비나 좋았다.
아, 아야, 잠만, 나 카톡. 아니, 이건 아니지.
어, 씨발. 어, 개놀랬어. 아, 깜짝이야.
거친 생각과 불안한 눈빛과.
야야야, 여기 2번 핑, 2번 핑.
알았어, 조용히 해봐.
아, 안 돼.
어.
어, 야, 뒤진다. 어, 1층이네?
아니, 아, 이거 양각인 줄 알았는데. 아닌데.
예.
양각 맞음. 근데 내가 안 내밀었음, baiting.
응.
흐앙.
히히, 너무 달고.
Baiting 개꿀맛.
아, 이거 에그.
뭐, 이거.
까비. 좀 까만 애로 바꿀까? 티 안 나게? 아, 뭐야.
흑인이었어.
1층 리스폰이야, 레알로. 아까까진 다 구라였는데. 근데 계단 바로 찾아버렸죠?
아, 진짜.
나이스.
다 보인다.
야, 나도 봐줄라 했는데. 야, 왜 이렇게 잘해?
아, 나잖아.
칭찬 스티커 5개.
너무 좋고. 오케이. P29로 버티고 있죠?
야, 그럼 너가 내 뒤에 있어. 내가 먼저 나갈게.
맞아, 그거?
어, 내가 죽지 않게 지켜줄게. 든든해?
응.
근데 살짝 종이방패 느낌이거든?
아, 어딨어? 좀 뛰어다녀. 어이?
싫어. 원래 선배는 뛰지 않아.
그치. 선비, 그치, 그치.
말 똑바로 해. 이렇게, 이렇게. 야, 야, 싸워주지 말자. 도망가 버리자. 도망가 버리자.
오케이, 오케이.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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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
여기, 여기, 여기. 도망가, 도망가. 아, 씨발. 미친 자리 옮겼어.
자!
아니, 검은수염 개역간데.
동점이네.
가자. 와,
야미.
야, 미친. 왜 이렇게 잘해?
야미.
개 섹시해.
아, 이게 나잖아. 아, 진짜.
존나 섹시해.
이거야. P29로.
반할 뻔.
아, 반하지는 말고.
왜? 좀 반하자.
선은 넘지 말자.
어디야?
몰라.
근데 왜 총 쏴, 시끄럽게.
내가 쏜 거 아닌데?
아하.
야, 마거리에서 둘 다 데이트하고 있는 거 아니야?
정답스.
왜 이렇게 안 돌아다녀? 뭐.
우리 아니야, 우리 지금 완전 뿔뿔뿔뿔 가고 있어.
어, 준내 돌아다니고 있어.
응, 우리 다리 못 터져. 근데 우리 지금 데이트 중이거든? 그러니까 방해하면 안 돼.
야, 뒤에, 뒤에!
내가 방해하면 안 된댔지? 우리 데이트 중이라 그랬잖아, 진짜로.
헐.
좀 그렇다.
결염노. 카드 하자.
나이스.
아.
그냥 숨을걸.
아이,
아니, 비나 1kill 뭐야.
나 응원했잖아.
와, 무슨 4death야, 심지어.
와.
나 뒤에서 치어리딩 했잖아.
진짜, 와, 대박이다.
치어리딩 개 열심히 했잖아.
아, 이거 팀 차이, 솔직히. 아, 진짜.
아,
아, 뭐하지, 이제?
뭐 할래?
그러게, 뭐 할까?